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왈도입니다. 오늘의 할 게임은 임금님 몰래 죽이기 게임 Murderer. 킹슬레이어가 되어서 자신이 직접 왕이 되는 게임입니다. 굉장히 쉽습니다. 유아용 게임이나 다를 바 없어요. 이거는 이렇게 독이 든 단검을 임금님 몰래 찌르, 자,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려고 했습니다. 아, 예! 이번에야말로 이 녀석의 등 뒤에, 목 뒤엔가? 아이고, 목 뒤에 단검을 찔러 넣어서 제가 직접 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각이다. 느낌 왔다.
Surprise, motherfucker.
야, 이거 은근히 어렵다. 지금 들고 간봐야겠어. 임금님이 딱 뒤 돌아봤을 때 그 타이밍에 맞춰서, 예, 빼야겠죠? 자, 아무 짓도 안 했습니다. 이제 되겠다. 이제 되겠다. 야, 이 정도까지 의심했으면 이제 좀 풀어줘야 되지 않을까? 최금이지! 뭐지? <laughs> 임금님 잠시 멀쩡했던 것 같은데? 자, 임금님 나오세요. 이제 제가 왕입니다. 근데 신하들이 알지 않을까? 뭐야 이 모닝스타는. 아, 이번에 내가 지켜보는 건가? 핫! 죄송합니다. 뭐야 뭐야 이 녀석 뭐야? <laughs> 너무 쉽지 않아? 이 사람 뭐야? 이 사람 손에 아무것도 든 게 없어. 이 사람은 무도가구나! 심장병 걸렸죠? 좋아요. 점점 해골들이 쌓이는군요. 저는 철혈 정책을 실시할 겁니다. 자, 음, 저리가 국민들의 혈세를 모조리 가져간다. 지금. <laughs> 왜 이리 귀엽냐 쟤는 표정이. 아, 모닝스타 또 왔어? 모닝스타 진짜 쉽지. 지금 뒤돌아보면 바로 잡혀갑니다. 형제다, 형제인가? 닮았는데? 내가 왕을 죽이, 죽이기 전 모습과 닮았어. 언제 끝나? 나도 슬슬 이제 이거 설마 계속되는 건 아니죠? 얘가 내려칠 때쯤 보는 겁니다. 됐다. 어... 난 문으로 지나갈게. 뭐야? 아, 저기 문이 있었는데? 왜 끝났다고? 봐라. 어, 됐죠? 이건 독약이 들어있는 게 분명해. 너 이 녀석, 난 네 말 듣지 않아. 얘는 뭐지? 한번 잡혀보죠. 아니, 날 죽이러 온 것 같진 않아. 표정을 보아하니까. 어? 왜 안지?
와, 갓겜. <laughs> 예, 왕의 인생보다는 <laughs> 사랑을 택했네요. 누가 아빠고 누가 엄마지? 뭐 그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? <laughs> 남자 맞죠? 남자, 여잔가? 여자지? <laughs> 남잔가? 모르겠다. 어이, 독약이 들어있는 거 다 알아. 음, 저리가? 점점 쌓이는 시체들. 아! 저리가! 난 널 원하지 않아! 지금! 됐어. 이거는 좀 다를 것 같은데? 무슨 일인가? 고맙네. 음, 프랑스제인가? 어디 보자. 노란색으로 변했다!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지금! 됐어요. 잡혀갔죠? 아, 이 어리깡대 녀석. 노예는 두 번 찌른다지. 저리 가거라. 이 자식이 감복이다 이놈아. 음, 들어가마. 어디 보자. 짐의 처소가 어디 있는지 아느냐? Emperor가 Eternity. 어, 뭐야 저거? 철왕자인가? <laughs> 단도 독 묻은 단검 아니야 저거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왕이 되었습니다. 네, 갓겜 게이 엔딩. 예, 갓겜 인정합니다. 네, 박수를 치고 싶군요. 엄청난 게임이야! <laughs> 아, 대박인데? 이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. 나 그래, 나 이 광대가 가장 궁금했어. 광대는 뭐지? 광대도 왕이 되나? 자, 죽었죠? 어? 어, 뭐야, 왕 안 돼? 후! 아, 얘 왜 죽어? 뭐야, 왜 죽는데? 아, 이렇게 끝나? 어, 예, 잘 봤습니다. 예, 광대는 왕이 안 되는군요. 네. <laughs> 아마 민주주의가 실행됐을 거라고 봅니다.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고맙고요. 나가실 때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세요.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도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정말 왈도였습니다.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!